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전화 연결되었는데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어느 분이 불편하시죠?
제가요.
본인이시고요.
네.
어, 키 몸무게 연세는요?
키는 일 미터 오십구고요.
네.
몸무게는 사십칠 킬로그램고요.
예.
네.
올해 연세는요?
육십이요.
예, 알겠습니다. 원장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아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아, <laughs> 하나씩 말씀해 보실까요?
네. 네, 저기, 올 여름에 갑자기 여름에 더웠잖아요.
음, 네,
살이 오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예,
예. 그 뒤로 이렇게 위 쓰린 거는 옛날부터 조금 있었는데 가슴이 울컥거린다 그럴까 물컹거린다 그럴까 가슴에 속에서 이렇게 노인네들 한 얘기면 또 화병이라는 것 같은 식으로 울컥거리고 좀 살을 확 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분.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런 게 있고요. 또 발가락 있잖아요.
네,
발가락 거기 땀이 많으면서 고춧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화끈거리고요.
예,
또 소변에 이제 거품이 좀 많고요.
네,
그리고 어깨가 또 가끔 이렇게 빠글하면서 이렇게 무거워요.
예.
네. <laughs>
다 말씀하셨나요, 어머님?
네. 네, 불면증도 약간 있고요.
어, 예, 잠이 좀 안 오세요?
네.
지금 식욕은 있으십니까? 밥맛은?
밥맛이 없어가지고요.
음,
너무 식욕이 없어서 약도 해먹고 다 해먹어봤거든요.
네. 지금 양약은 드시는 게 뭐가 있으실까요?
소용없어요. 양약은 오, 오메가쓰리요.
어, 그거.
예.
그리고,
그리고 잠이 안 온다 해가 대추차가 좋다 그래가 대추차 내려 먹고요.
네. 전에 크게 수술하신 거는?
그 저기 자궁을 드러냈어요.
아, 그러세요?
예, 사십 대에.
예. 사십 대.
예.
네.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이렇게 육십 세 전후로 해서 이제 연세가 되시면은 몸이 서서히 쇠약해지기 이제 시작하는 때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올 여름에 참 많이 더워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요즘에 보면은요.
네.
체중이 오 킬로그램에서 많으면 십 킬로그램까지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여름이 점점 더워지고 있는 이게 지구 온난화 때문에 여름철 이후로 건강을 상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막 영양제 맞고 다니고 링겔 맞으러 다니고 그러시는데, 이게 여름이 되면요, 심왕신세라 그래가지고 한방에서는 가슴 쪽으로는 열이 차고요, 하체 쪽, 콩팥, 생식기 쪽으로는 약해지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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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날씨가 더울수록 이 증상은 심하게 나타납니다.
근데 지금 이게 해마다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제 환자분들이나 제 주변에서도 이런 경우가, 어머니 같은 경우가 참 많아요.
네. 네.
식욕이 떨어져 버리면서 뭘 먹지 못하고 기력이 없어가지고 맥을 못 추는 겁니다.
예. 네, 예.
그리고 기운이 없고 몸이 바짝 마르다 보니까 발가락 같은 데도 따끔따끔하고 잠이 안 오고, 그렇죠.
네. 예, 예, 맞아요. 콕콕 찌르는 것. 네.
좀 속이 쓰리고 아프고 가슴이 이렇게 울컥거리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뼈마디 관절 근육도 다 진액이 마르니까 어깨도 뻐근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자궁 수술하신 것도 있는데, 자궁은 여자의 몸에서 물탱크입니다.
네. 네.
진액을 담그는 집이에요.
예, 예.
아랫배에서. 근데 이제 자궁을 이렇게 드러내신 분들은 이렇게 여름에, 여름에 맥을 못 주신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네. 예. 예.
이게 사십 대에도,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얼굴이 열이 훅 달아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육십 세 정도 되셨기 때문에 그거는 없으신데, 지금 일단은요,
네. 네. 네.
어, 죽을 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
저녁에요. 지금 대추차도 좋은데요.
네.
어, 우유죽을 일단 좀 드시는 게 좋아요. 꾸준히.
예.
쌀애기하고 우유하고 섞어서 잘 쑤어가지고요.
네.
그걸 저녁에 꾸준히 먹으면 그게요,
네.
지금같이 쇠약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좀 말씀드려보면은 참 보잘것없이 보이거든요.
네.
쌀하고 우유하고 이렇게 죽을 써서 먹는다. 근데 한의학에서 동의보감에 보면은 육십 세 이상 어른들 공양하는 약에서 이 우유죽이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음식인데, 이걸 말씀드리면 조금 저희 가볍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다들. 근데 꾸준히 드셔보면요, 지금 속 쓰리고 가슴 울컥거리는 걸 일단 가라앉고요.
네. 네. 네.
입맛이 조금 조금씩 돌아오면서 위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잠도 좀 오고요.
아, 네.
발가락 화끈거린 것도 진액이 채워지면 좀 덜해집니다. 그러니까 대추차 드시면서 이 우유죽을 저녁에, 예, 대추차는 차처럼 마시시면 되겠죠?
예. 예. 배추차도 같이 먹으면서요? 예, 예.
아, 입 마르실 때. 그리고 저녁에는 우유죽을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은 진액이 차오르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좋아지실 거예요.
예. 네. 네.
지금 소변에 거품이 많은 걸 보면은 여름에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은 몸 상태를 잘 치료해 주셔야지 당뇨라든지 다른 성인병이 예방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꼭 우유죽 드시면서 마음 편안하게 좀, 어, 지금 이게 약간 화병 증상이 좀 있기 때문에 속 끓이는 거 너무 신경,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지내시면서 우유죽을 드시면서 이렇게 지내보시면 좀 좋아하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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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아, 네.
네, 그렇게 참고하세요.
예, 어머니 한번 꼭 실천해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